봉봉하게.
뭘 보세요? 왜 봐요? 남의 양말이 그렇게 함부로! 어제 양말도 귀여웠는데 어젠 꼬모 얼굴이 있었거든요. 오늘은 개 좋아해요. <laughs> 이거 다 팬들이 사주는 거예요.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나 진짜 너무 이런 양말이 많아서 미주 투어 가기 전에 흰 양말 한 20개 샀잖아요. 그래서 이제 좀 정상적인 양말들이 많아졌어. 요즘에는 데일리한 양말들 좀 많이 신어요. <laughs> 근데 오랜만에 한번 신어봤어요. 무슨 치킨일까? 옹치킨인가?
더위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<laughs> 네, 이런 말장난 가끔 하면 재밌어. 아, 근데 아주 가끔이어야 되긴 한데. 맞아요. 내모입 돼가지고. 아니면 이렇게 치와와처럼. 이렇게. 치와와. 특히 혜진이가 이런 걸 많이 해요. 그래서 진짜 싫어요. <laughs> 걔가 할 땐 진짜 싫어요. 그래서 맨날 혜진이가 그런 말 하면은 나랑 용선이 맨날 아이고 혜진아 <laughs> 이러면서 혼자서 좋아해. 다른 장르로 징그러워요. 약간 별이 언니는 막 이렇게 질색팔색하게 되면 혜진이는 이렇게 탄식하게 되는 <laughs> 아휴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? 그리고 용서 언니는 약간 언니 왜 그래? 약간 이런 느낌. 언니 뭐 한 거야? 약간 <laughs> 이런 느낌. 아니면 약간 너무 올드해. <laughs> 뭐 하면 언니 그거 옛날 거야. 너무 올드해. 그런 식? 옹치킨인가? <laughs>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그래도 재밌어 하지 않나? <laughs> 모르겠어요. 근데 저도 멤버들이 가끔씩 아이고 이럴 때 있긴 해. 네, 이상한 개그 하면. 보고 싶으세요? 네. 진짜 웃긴다. 왜 보고 싶으세요? <laughs> 여기요? 봤어요? 네, 뭐요? <laughs> 짠! 어때요? 해마예요. 하! 해마걸! 제가 해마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해봤는데 저는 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, 이 타투가. 아, 잘 어울린다고요? 그렇게 느껴주신다니까 너무 감사하네요. <laughs>